우리는 충전지들과 하루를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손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부터 손목시계와 노트북, 보조 배터리와 로봇 청소기, 그리고 전동 공구까지 그야말로 충전지에 둘러싸여 살고 있어요. 현재 보편화된 배터리의 제조 방식은 리튬이온 전지입니다. 리튬이온 전지는 십 년 동안 급속도로 성장한 신형 이 차 전지로 지금 전 세계에서 약 십억 개 이상이 생산되고 있으며 전 세계의 스마트폰, 노트북 등 휴대기기에 안 들어가는 데가 없습니다. 리튬이온 전지의 특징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에너지 밀도가 높아 무게나 부피는 작으면서도 사 점 이 볼트 정도의 높은 출력을 낼 수 있습니다. 이전에 사용되던 니켈 카드뮴, 니켈 수소 전지가 일 점 오 볼트 정도인데 이 전지들과 비교하면 높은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리튬 이온 전지가 세상에 나오면서 비로소 휴대전화와 노트북의 전 세계적인 보급이 가능해진 것이죠. 하지만 리튬 이온 전지는 구조 특성상 치명적인 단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폭발이나 화재 위험성을 안고 있다는 것인데요. 요즘처럼 너무 덥거나 겨울처럼 추울 때 성능이 급격히 나빠집니다. 리튬 이온 전지는 양극과 음극 사이에 리튬 이온의 이동을 통해 이루어지는데 추운 겨울엔 이 리튬 이온의 이동 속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에너지 소모량이 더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추위에 영향을 받지 않고 전기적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차세대 배터리인 전고체 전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지에는 이온을 포함한 전해액이라는 물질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일반적인 전지는 이온이 녹아있는 전해액을 사용하게 되는데 전고체 전지는 양극과 음극 사이에서 이온을 전달하는 전해질을 액체가 아닌 고체로 대체를 했습니다. 액체 전해질을 사용하는 리튬 이온 전지는 온도 변화로 인한 팽창이나 배터리 손상 시 위험성이 있는 반면에 전고체 배터리는 단단하고 안정적이며 전해질이 손상되더라도 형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추위에서도 변함없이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체 전지는 화재 위험이 없고 온도 변화나 외부 충격을 막기 위한 안전장치, 분리막이 따로 필요하지 않아 전지의 사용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완벽할 것만 같았던 전고체 전지도 대중화가 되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전고체 전지의 핵심은 고체 전해질이죠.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고 있는 것이 바로 황화물 계열의 고체 전해질입니다. 황화물계의 고체 전해질은 이온의 이동이 쉽고 유연해 극판과 분리막 제조가 쉽습니다. 하지만 백 그램당 가격이 수백만 원에 이르는 등 주 원료인 황화리튬의 가격이 비싸고 다른 원료와의 혼합 공정에 높은 에너지가 들어가서 소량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전기연구원 차세대전지연구센터 연구팀이 세계 최초로 공침법을 활용한 고체 전해질 대량 생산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값비싼 황화리튬을 사용하지 않고 단 한 번의 용액 합성 과정으로 황화물의 고체 전해질을 낮은 가격으로 대량 생산하는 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것인데요.
이번 기술의 핵심인 공침법은 여러 가지 서로 다른 이온들을 수용액 또는 비수용액에 동시에 넣는 방법입니다. 공침법을 통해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해져 전고체 전지 상용화의 관건인 낮은 가격과 대량 생산 이슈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도요타가 내년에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를 내놓을 것이라고 발표하면서 일본의 전고체 배터리의 실용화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현재 전기차의 리튬이온 배터리 시장은 한국과 중국이 주도하고 있지만 일본은 차세대 기술인 전고체 배터리로 향후 주도권을 확보하겠다는 것입니다. 전고체 배터리의 보유 특허만 천 개를 넘어 세계 일 위인 도요타에서 십 분 충전 후에 오백 킬로미터 주행의 전고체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가 나온다고는 하지만 어디까지나 시험 단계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한국이 가장 중요한 전고체 배터리 대량 생산 기술을 개발하면서 일본의 도요타를 무리 없이 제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대한민국이 고체 전해질의 대량 생산 기술을 개발하며 전고체 전지의 생산 과정부터 전기차 활용 분야까지 다양한 산업에 많은 관심을 받을 것입니다. 현재 전고체 전지 분야에서 일본이 원천 소재 기술을 선점하고 있다면 우리는 고체 전해질의 제조 공정 기술을 확보하면서 시장 경쟁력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리튬이온 전지를 넘어 전고체 배터리까지 세계 시장을 주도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알찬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